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음, 앞에 이제 일곱 판을 보고 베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뱅커 관련 일곱 판, 뱅커로 시작되는 일곱 판이었고, 지금은 이제 플레이어로 시작되는 일곱 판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뭐 방법은 전에 이 전전 영상 보시면 그 뱅커 관련돼 갖고 일곱 판을 본 다음에 다음 판에 어디로 가라 라고 해서 포지션 지정을 해드렸었는데, 그때랑 방법은 동일하고요. 어, 대신 뭐 이번은 이제 플레이로 시작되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뭐 설명드리면 플레이, 그 다음에 뱅커 네 방, 플레이 두 방. 아, 여기는 플레이는 빨간색, 뱅커는 검은색입니다. 해외에 계신 분들은 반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플레이, 어, 뱅커 네 방, 플레이 두 방이 나왔을 때, 요 지점일 때 다음번엔 플레이로 간다. 마찬가지로 또 풀풀, 뱅뱅뱅, 풀풀이 나왔을 때는 뱅커로 간다. 뭐 마찬가지죠. 이것도 플레이 세 개, 뱅, 풀, 뱅, 풀이 나왔을 땐 플레이로 베팅한다. 물론 뭐 옆으로 갈 수도 있지만 제가 이 말씀드리는 포지션은 그러니까 플레이로 갔을 때가 조금 더 약간 유리하더라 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플레이 네 방, 뱅커 두 개, 플레이 하나 나왔을 땐 뱅커로 베팅하는 게 유리하다. 뭐 마찬가지로 풀, 뱅, 풀, 풀, 그 다음에 뱅커 세 방, 다음에는 뱅커가 좀 유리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풀, 풀, 뱅, 풀, 풀, 뱅뱅이 나왔다. 이렇게 일곱 판이 전개가 됐다 라고 했을 땐 플레이, 그 다음에 풀, 뱅, 뱅, 풀, 그 다음에 풀, 뱅, 풀이 나왔을 때는 플레이 세 칸을 때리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 그리고 풀, 뱅, 풀, 뱅, 뱅, 풀, 풀이 나왔을 때는 어, 플레이를 때리는 게 좀 유리하다라고 어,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일곱 판이잖아요. 보통 보면은 뭐 예를 들어 이 그림 설명드리면 풀, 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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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풀이에요. 이렇게 일곱 판. 근데 어, 전 시간에 설명을 대충 드렸었는데 반드시 플레이 어, 뱅뱅뱅이 아니라 뭐 풀, 풀, 뱅뱅뱅일 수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뱅커 플레이 뱅뱅뱅일 수도 있고요. 어, 아니면 뭐 플레이가 뭐 한 뭐 플레이 줄이 막 열 개 정도 떨어졌다가 어, 뱅뱅뱅 풀풀이면은 어쨌든 간에 바로 직전 일곱 판을 보는 거기 때문에 풀 뱅뱅뱅 풀풀 요렇게 보시고 어, 플레이를 베팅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음, 여기도 뭐 보시면 플레이가 네 방짜리가 아니라 플레이가 뭐 일곱 방짜리, 다섯 방, 여섯 방, 일곱 방짜리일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나 직전 역으로 계산했을 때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뭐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딱 계산했을 때 어, 플레이가 네 개, 뱅커 두 개, 플레이 하나가 나왔을 때는 어, 뱅커로 베팅한다. 요런 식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제 영상은 계속해서 좀 업데이트가 되고 있으니까 구독하시면 뭐 계속해서 바카라 관련된 팁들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부분, 요 사진은 뭐 찍어 놓으시고 뭐 아니면 뭐 메모를 따로 하셔도 되고, 직접 다니시면서 전전 시간에 뱅커 관련된 거, 이번에 플레이 관련된 거 요렇게 해서 직접 게임을 돌아다니면서 해보셔도 상당히 유익하실 겁니다. 자, 강의 마치겠습니다.